안녕하십니까, 밀양부동산 쇼핑입니다. 오늘은 저희 전속 중개물건인 연립주택형 전원주택 급매물을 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대지가 백칠십팔 평, 건물이 서른네 평, 공용주차장, 공용창고, 공용 텃밭이 있습니다. 위치는 밀양시 상동면 도곡리의 마을 맨 뒤 산자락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주차장과 보조 주차장도 있으며 공용 창고도 있습니다. 올라오는 진입로입니다. 여기는 공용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주차장 부족 시 여기 전용 보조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. 주차장에서 계단을 올라가면 깔끔한 잔디밭이 나옵니다. 현재 전체 여섯 가구가 입주해 살고 있습니다. 구독 알람을 설정하시면 새로운 매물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 알람을 꼭 눌러 주십시오. 오늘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보이는 곳이 출입구 현관 입구입니다. 남향으로 탁 트인 전망 시원합니다. 주택 뒤 공간도 널찍해 활용 가능합니다. 현관을 들어서면 깔끔한 신발장, 중문을 들어서면 층고 높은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. 중문 우측에 거실 화장실이 보입니다. 널찍한 주방입니다.
취사는 인덕션을 사용합니다. 주방 옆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로 사용합니다. 보조 주방에서 외부로 나가는 통로입니다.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다락방도 층고가 높아 활용도가 높아 보입니다. 밤하늘 별을 볼 수 있는 하늘 창문을 만들어 놨습니다. 다락방에 별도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. 층고 높은 거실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거실에서 마당으로 바로 출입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전망도 정말 굿입니다. 여기는 안방입니다. 안방 화장실 겸 파우더룸입니다. 이곳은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. 외부 공용 창고입니다. 짜투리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텃밭에 사용하는 농기구나 잔디 깎는 기계 등을 보관하는 창고 겸 휴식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각종 공용 농기구 보관 창고입니다. 노래방 기계 설치 등 공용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래 토지도 텃밭으로 사용 가능합니다.
매물을 다시 한번 상세히 설명드리면 계획관리지역이며 전체 평수는 천칠십 평 중 육분의 일 지분으로 백칠십팔 평, 건평은 서른네 평, 지목은 대지, 구조는 일반 목조구조, 난방은 기름 보일러, 방향은 남향, 준공일자는 이천팔 년 삼월입니다. 방 두 개, 주방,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, 거실, 다락방, 화장실 두 개, 취사, 인덕션, 공용 창고, 공용 텃밭, 공용 주차장 사용합니다. 전체적인 느낌은 산자락 아래 조용하고 양지 바른 남향 연립주택으로 옆집과 서로 의지하며 노후를 외롭지 않게 보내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